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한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했다는 말은 각자 자기의 자리로 돌아갔다는 뜻이죠. 성벽을 완공했으니 이루었다는 성취감을 갖고 각자의 땅으로 돌아갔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벽을 완공했으니 만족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각자의 자리에서 만족하며 또 성취감에 젖어서 살아갔으면 되는데 이들이 일곱째 달에 이르러 다시 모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일곱째 달 초하루에 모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7월 1일이죠. 그런데 이 느헤미야 시대에 말하고 있는 일곱째 달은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에서의 7월 달과 같은 의미가 아닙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종교력을 사용했습니다. 종교력에 따른 일곱째 달은 오늘 우리의 달력에 따르면 9월과 10월 사이에 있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 달을 한 해의 시작으로 삼았습니다. 우리나라를 예를 들면 구정과 같은 거죠. 음력으로 한 해의 시작을 기억하고 명절로 지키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유대인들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지금 모여들었습니다. 한 해를 시작할 때 사람들은 보통 의미를 찾죠. 그리고 목적을 설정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답게 살 것인가 고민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결단을 합니다. 포로 생활을 통과하여 고향 땅에 돌아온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에게 새해의 시작은 더욱 의미 있는 날로 다가왔을 겁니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질문은 의미심장하게 다가왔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재건된 성벽 앞에서 넋놓고 앉아있을 수만 없었습니다. 사실 멸망 이전 예루살렘은 느헤미야 시대보다 더 강한 성벽을 갖고 있었습니다. 멸망 이전 예루살렘은 느헤미야 시대보다 더 많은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 시대보다 더 번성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무너졌습니다. 망했습니다. 그리고 성 안에 살던 사람들은 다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스라엘은 성벽을 세운 후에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는 날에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어떻게 이 성벽 안에서 이 성벽을 재건한 이스라엘답게 살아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들은 삶의 길을 정합니다. 그 길은 말씀을 듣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길은 단순하게 이전과 똑같이 말씀을 듣는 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새롭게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예루살렘 성벽이 이전에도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말씀도 멸망 이전에 똑같이 들려졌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선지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했습니다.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멸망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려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새로운 변화가 하나 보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보통 종교적인 행사는 종교 지도자들이 주도해 나갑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행사를 또는 예배를 계획합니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그 자리에서 선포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1절 말씀을 보니 학사 겸 제사장인 에스라가 모임을 주도하지 않습니다. 모든 백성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모여서 에스라에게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율법책을 가져와 읽어주십시오 라고 청하고 있습니다. 주도권이 바뀌었습니다. 제사장이 주도하던 모임에서 백성이 주도하는 모임으로 바뀌었습니다. 주도권이 바뀌었다는 것은 백성이 주도하는 모임이 참된 모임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백성들이 모임을 이끌어야 참된 모임이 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주도권의 변화는 본질에 대한 갈망을 드러냅니다. 바른 길을 찾고자 하는 열심의 결과가 바로 주도권의 변화로 나타난 것이죠. 우리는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백성은 에스라에게 정확하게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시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굉장히 구체적이고 세세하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읽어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인 요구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살아가게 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모세를 통해 기록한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그 책을 읽어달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의 이야기, 너희들의 이야기, 제사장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책을 지금 읽어주십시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시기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은 아닙니다. 예레미야 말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7장에 따르면 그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 예언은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의 성전이 이처럼 건재하니 하나님의 심판이 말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이 이토록 멋지고 화려하게 지어져 있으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화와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심판하셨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싶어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말이 아니라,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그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책을 듣고 싶어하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들어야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기 위해 특별한 장소로 지금 모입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모였는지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1절에 기록하고 있는 장소는 수문 앞에 있는 광장입니다. 수문 앞에 있는 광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들어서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읽어주십시오라고 요구했다는 거죠. 율법이 읽혀지는 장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장소 하면 우리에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소가 있죠. 바로 성전입니다. 느헤미야 시대에는 스룹바벨이 주도하여 세운 성전이 있었습니다. 성전은 유대교의 중심이요, 상징이요, 핵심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모이지 않습니다. 성전에 모여서 율법책을 읽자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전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이 무의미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은 하나도 가치 없는 건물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앞에서 어떤 것도 방해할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이스라엘 사이에 어떠한 것도 놓여서는 안 된다는 의식의 결단입니다. 실제로 느헤미야 시대를 넘어 예수님 시대에 성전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가로막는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 시대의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던 사람들은 사두개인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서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왜 타락했는지 우리는 그 당시 헤롯 성전의 구조를 통해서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헤롯 성전에는 4개의 뜰이 있습니다. 원래 솔로몬 성전에는 2개의 뜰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뜰과 안뜰입니다. 성전 바깥에 있는 바깥뜰은 이방인들도 오고 갈 수 있는 뜰이죠. 그러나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뜰은 이스라엘만 들어갈 수 있는 안뜰로 구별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구별되어져야 한다는 뜻이죠. 그러나 이 헤롯 성전에는 4개의 뜰로 확장되었습니다. 첫 번째, 성전 문 앞에 있는 바깥뜰, 다시 말해 이방인의 뜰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뜰에서는 사람들이 동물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환전을 했습니다. 이방인의 뜰은 이방인들도 유대인들도 모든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장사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성전 문을 들어서면 여인의 뜰이 등장합니다. 기도의 뜰이라고도 합니다. 사람들은 이곳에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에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예수님을 만났던 곳이 이곳입니다. 이 여인의 뜰은 이방인이 아닌 이스라엘인 여성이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 뜰입니다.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담을 넘어 뜰을 들어가면 이스라엘의 뜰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뜰은 모든 이스라엘 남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이방인의 뜰도 들어갈 수 있고 여인의 뜰도 들어갈 수 있고 이스라엘의 뜰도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뜰은 제사장의 뜰입니다. 제사장의 뜰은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방인의 뜰을 거쳐 여인의 뜰을 거쳐 이스라엘의 뜰을 거쳐 제사장의 뜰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솔로몬 성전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뜰은 구별의 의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너 자신을 돌아보라는 거죠. 정결함을 유지하라는 거죠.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들어갈 때마다 구별된 자로서 서라는 거랍니다. 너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라는 거죠. 너 자신을 돌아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 시대의 이 네 개의 뜰은 구별이 아닌 차별의 도구로 사용된 겁니다. 뜰은 차별의 장소였던 겁니다. 그러니 성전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제사장들은 마음껏 자신의 욕망을 추구한 거죠. 자기들만의 벽을 만들고 하나님을 이용한 겁니다. 자기들만의 벽을 만들고 성전을 이용해서 백성들을 착취하고 억압한 겁니다. 차별의 벽 뒤에 숨어 권력을 유지했습니다. 차별의 벽 뒤에 숨어 돈으로 배를 불렸습니다. 차별의 벽 뒤에 숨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은 어디 서 있습니까? 오늘 이스라엘이 서 있는 장소가 도대체 어디입니까? 그들은 광장에 서 있습니다. 광장은 벽이 없습니다. 광장에는 차별의 벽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모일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남자와 여자가 모였다고 말합니다. 에스라서를 따르면 아이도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남자와 여자와 아이 차별 없이 누구나 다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자리가 바로 광장입니다. 읽혀지는 말씀 앞에 차별 없이 설 수 있는 장소가 광장이죠. 들려지는 말씀을 차별 없이 들을 수 있는 장소가 광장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촛불로 밝혔던 광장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광장은 청년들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대학생들의 전유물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어른들의 전유물도 아니었습니다.
그곳엔 어린이가 있었습니다. 학생이 있었습니다. 대학생도 있었습니다. 청년도 있었습니다. 어른도 있었습니다. 노인도 있었습니다. 남자도 있었습니다. 여자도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자리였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들은 들었습니다. 누구나 단상에 올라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모인 광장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차별 없이 설 수 있는 자리가 광장입니다. 차별 없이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소망이 선택한 곳이 바로 광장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특별한 사람의 전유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목사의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이 깊은 사람들의 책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겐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언어로 번역된 성경책이 우리 각자의 손에 다 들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강해하고 말씀을 설교하는 자리, 예배의 자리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나 와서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차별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그분의 말씀은 차별이 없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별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차별 없는 자로 서야 합니다. 말씀에 차별이 없다면 말씀 앞에 선 사람 역시 차별이 없어야 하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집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차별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차별 없는 자로 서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열심, 차별 없는 자로 서려고 하는 열심은 2절과 3절 말씀에서 드러납니다. 우리 2절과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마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느니라. 2절과 3절 말씀을 읽어보면 반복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라는 표현입니다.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이라는 표현은 지금 광장에 모여있는 회중을 향한 성경의 시각입니다. 이스라엘의 해석이죠. 이스라엘은 말씀 앞에 선 사람들을 알아들을 만한 사람으로 지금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알아들을 만한 사람이라는 것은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알아들을 만한 사람이라는 것은 깨달음을 추구한다는 거죠. 해석하고 풀어내어 이해하고 깨달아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지금 광장에 모인 회중들이요, 아니 그렇게 이해하고 깨닫고 알아야만 하는 사람들이 지금 광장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차별 없는 말씀 앞에선, 차별 없는 광장 앞에선 이스라엘 사람들의 차별 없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장에서 알아들을 만한 사람으로 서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뇌가 아닙니다. 반복적으로 주입시켜 무의식 속에 심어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말씀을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잠자코 들으라고 말합니다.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그냥 믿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말씀에 대한 오해이면서 동시에 사람에 대한 오해입니다. 인간에 대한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에 대한, 사람에 대한 잘못된 인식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과 풀어내는 과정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은 해석과 풀어내는 과정을 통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이해와 깨달음을 토대 삼아 반응하고 행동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인간이라고 성경은 정의하고 있는 거죠. 이해하고 깨달은 사람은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하고 깨달은 사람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도 손과 발로도 움직이고 행동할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은 이처럼 알아들을 만한 사람들 이스라엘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기록해내고 있습니다. 우리 8절과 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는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그리고 우리 다시 12절 한 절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12절 말씀을 읽읍시다. 시작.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말씀을 해석해 줍니다. 풀어줍니다. 그리고 깨닫게 합니다. 깨달은 이스라엘이 지금 웁니다. 왜 울까요? 이들 왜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겁니까? 말씀을 따르지 못한 자신에 대한 애통이죠. 말씀대로 살아나지 못한 자신의 삶에 대한 회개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한 자의 괴로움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한 자의 아픔이죠. 그런데 이상합니다. 에스라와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날, 성일에 대해서 설명하고 풀어주자, 그리고 이날은 기뻐하는 날이라고 이야기하자 그들은 눈물을 멈추고 지금 기뻐합니다. 울다가 또 웃습니다. 실성한 사람들입니까? 울다가 갑자기 웃습니다. 정신이 지금 이상해진 겁니까? 새벽부터 정오까지 이스라엘은 말씀을 듣고 해석했습니다. 6시간 넘게 말씀을 듣다 보니 이들 지금 정신이 지금 오락가락하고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상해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12절 말씀에 이들이 왜 기뻐하는지 분명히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다. 읽어 들려준 말씀을 밝히 알기 때문에 이들은 기뻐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밝히 알게 된 말씀 앞에 살아있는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울어야 할 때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앞에서 기뻐해야 할 때 기뻐하고 있습니다. 잘 되는 나의 신학은, 긍정의 힘의 신학은 항상 웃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웃어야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율법주의의 신학은 항상 울라고 이야기합니다. 애통하고 괴로워하고 슬퍼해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네 자신을 자꾸만 치라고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는 신학도 아니고 신앙도 아닙니다. 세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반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울라 할 때 울고 말씀이 기뻐하라 할 때 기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울라 할 때 울고 기뻐하라 할 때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요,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있는 자로 반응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 16절부터 19절 말씀에서 이 세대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 세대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왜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못하는 겁니까? 그들은 박제된 하나님의 말씀에 세뇌된 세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말하는 말씀에, 그 죽은 말씀에 세뇌된 백성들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 앞에 울지 못하고 웃지 못하는 겁니다. 살아서 반응할 줄 모르는 세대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참된 신앙을 왜곡합니다. 요한을 귀신 들렸다고 정죄합니다. 예수를 먹고 마시기를 탐하는 자요, 죄인들의 친구라고 정죄합니다. 예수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왜 먹지 않는지 마시지 않는지 물어보라는 겁니다. 왜 먹지 않고 왜 마시지 않고 금식하고 있는지 이해해 보라는 겁니다. 살펴보라는 겁니다. 묻고 풀어고 해석해서 깨달으라는 거죠. 왜 예수가 먹고 마시고 세리와 죄인들과 친구 삼고 있는지, 그들과 교제하고 있는지 이해하고 해석하라는 겁니다. 박제된 말씀을 듣고 세뇌된 신앙인으로 살지 말고 반응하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예수 앞에 살아서 반응하라는 겁니다. 울어야 할 때 울고 또 웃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 박제되고 죽어버린 말씀의 시대를 넘어 차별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려 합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앞에서 살아있음으로 반응하고자 합니다. 이해하고 깨달아 때론 울고 때론 웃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과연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차별이 없습니까? 아니면 차별을 긍정하는 세뇌의 도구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까? 아니면 책 속의 글자로 박제되어 있습니까?
차별 없는 말씀 앞에 해석하고 깨달아 반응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살아있는 말씀 앞에 우리도 살아서 아파하고 또 살아서 기뻐하는 반응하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그 살아있는 말씀 앞에 살아서 반응하고 싶습니다. 말씀이 울라 할 때 울고 말씀이 기뻐하는 곳에 기뻐할 수 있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말씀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